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소림사 최소백사부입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무상증자와 주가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주식에서 무상증자의 의미는 무엇이며 무상증자를 하고 나서 주가는 어떤 식으로 변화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걸 토대로 해서 우리가 돈을 벌 수 있을지, 주식을 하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이기 때문에 무상증자 또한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관점으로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오늘은 첫째 날로서 의약, 코스닥 제약주를 보면서 코스닥 제약주들은 무상증자를 하고 나서 주가를 어떤 식으로 흘러보냈는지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날이기 때문에 우리가 무상증자가 뭔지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뜻을 알고 진행할 필요가 있겠죠. 그러면 일단 무상증자가 뭐냐? 무상증자는 증자라 말 그대로 기업이 이제 자본금을 늘리는 그런 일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증자 방식은 크게 유상증자와 무상증자로 나눌 수 있는데 몇 가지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상증자를 한다는 거는 일단 회사가 기존의 주주들한테 주식을 나눠준다는 거는 일단 주주들 입장에서도 좋은 거기 때문에 이제 좋은 회사라는 걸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역할도 하게 되고요. 한 번 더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회사가 그만큼 빵빵하다. 좋은 회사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다. 회사의 그런 잉여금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무상증자를 할 수 있다라고 일단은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무상증자를 한다는 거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회사가 좋구나, 긍정의 의미로 일단은 여러분들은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오늘 관찰해야 될 종목들은 코스닥의 제약주이기 때문에 코스닥의 제약주들은 과연 무상증자를 하고 주가를 어떤 식으로 흘러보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걸 통해서 우리가 팁을 얻고 매매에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좋겠다라고 일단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씨젠입니다. 씨젠이고요. 야, 씨젠. 자, 씨젠이고, 씨젠은 언제 무상증자를 했나 한번 보겠습니다. 요날, 자, 언제입니까? 2015년 1월 13일 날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자, 이날 무상증자를 하고 33,500원 부근에서 무상증자를 하고 나서 주가를 3만원까지 주가를 뺍니다. 거의 한 10% 정도 뺐다가, 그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자, 이날 하고 주가를 뺐다가 10% 정도 뺐다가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무상증자를 하고 나서 이런 식으로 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갔습니다. 여기를 일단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 이 라인을. 자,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부터 이까지가 한 100% 이상 갔네요. 100% 이상. 100% 이상 갔습니다. 100% 이상 상승했습니다. 씨젠은 일단 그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우진 BNG라는 종목도 지금 보면은, 자, 우진 BNG라는 종목도 여기에 이날, 자, 2014년 11월 5일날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자, 이 라인입니다. 자, 이 라인. 자, 여러분들 이거 확인하시고요. 자, 보기 쉽게, 자, 요렇게 연두색으로 표시하겠습니다. 요런 주식이, 지금 2,000원대, 거의 2,000원대에서 무상증자를 하고 나서 주가를 20% 정도 뺐다가 여기서 지지를 하고 바닥을 찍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흘러가네요. 얘도 하면 2,000원부터 거의 뭐 200% 갔죠. 한 3배 정도 이상. 예, 3배 정도 이상 갔다. 우진 BNG도 3배 이상 갔고요. 무상증자를 하고 나서 주가를 살짝 뺐다가 이런 식으로 보냈다. 그 다음에 한번 볼까요? 콜마 BNH. 자, 콜마 BNH. 자, 무상증자를 이날 했죠. 자, 이날. 자, 무상증자를 이날 했습니다. 콜마 BNH. 자, 이날 했습니다. 얼마입니까? 뭐 37,000원 부근에서, 자, 무상증자를 하고 주가를 뺐네요. 일단은. 자, 가보겠습니다. 이날 무상증자를 했어요. 이 라인에서. 37,000원 500원에서 무상증자를 하고 나서 이제 콜마 BNH 살짝 뺐다가, 예, 지금 뭐 거의 뭐 와리가리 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는 이런 식으로 뺐다. 자, 이런 식으로 왔습니다. 자, 왔어요. 자, 왔다. 얘는 왔다. 앞에 두 개의 종목은 무상증자를 기준으로 주가를 2배, 3배까지 보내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주가를 뺐다가, 맞죠? 거의 반토막 이상 냈다가 여기서 지지를 받고 무상증자 했던 가격까지 올라왔네요. 자, 한번 더 가볼까요? 아, 딱 이까지만 올라왔다가 빠진다. 무상증자를 하고 나서 주가를 이런 식으로 뺐다가 여기서 지지받고 올렸는데 딱 여기 무상증자 라인까지 올라왔다. 그럼 인트론 바이오를 한번 보겠습니다. 인트론 바이오. 자, 인트론 바이오는 여기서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자, 얼마입니까? 7,500원 부근. 예, 7,500원 부근에서 무상증자를 했다. 이 라인. 자, 이 라인. 자, 여기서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무상증자를 하고 나서 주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뺐다가 쭉 빠졌다가, 자, 길게 이런 식으로 가버리네요. 얘는 바닥부터 얘는 거의 한 5배 정도 올라갔습니다. 5배 정도 올라갔다. 무상증자를 하고 나서 주가를 거의 한 20, 30% 정도 뺐다가, 자, 20, 30% 정도 뺐다가, 자, 여기를 계속 이런 식으로 무상증자 가격에서 이렇게 본전을 주고 본전을 주고 뺐다가 본전 주고 하다가 결국에는 저런 식으로 대시세가 납니다. 그죠?
구독과 좋아요.
네, 지금 코스닥 제약주들 보고 있습니다. 코스닥 제약주들. JW 신약도 무상증자를 했죠. 자, JW 신약도 요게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2015년 1월쯤에 자, 무상증자를 5,200원 부근에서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자, 요 라인 보이시죠? 자, 이 파란 라인 기억하시고요. 자, 기억하시고, 자, 요렇게 연두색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가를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도 무상증자를 했네요. 맞죠? 여기도. 자, 여기도 무상증자를 한 거 보이시죠? 자, 무상증자하고 주가를 살짝 뺐다가, 무상증자를 하고 주가를 살짝 뺐다가 이런 식으로 무상증자 가격부터 거의 한 3, 40% 갔습니다. 갔고, 무상증자를 하고 나서 주가를 살짝 뺐다가 이런 식으로 3, 40% 갔습니까? 무상증자 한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한 40% 정도 갔습니다. 40%. 그리고 여기서도 자, 여기 2015년 1월에 무상증자를 하고 나서 주가를 어떻게 보냈습니까? 아, 이거 이런 식으로 가네요. 이런 식으로 시세가 났습니다. 제일 뭐 근방에 있는 고점이라고 한다면은 뭐 8,000원 정도고, 뭐 여기까지 간다면은 뭐 거의 뭐 2배 이상 갔습니다. 이도 2배 이상 갔고, 이까지 갔다 치면은 3배 간 거죠. 3배. 자, 지금 그런 식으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무상증자를 하고 나서 주가가, 예, 지금 한 5개 정도 봤습니다. 여러분들 5개 정도로 봤고, 한 개만 더 찾아볼까요? 한 개. 무상증자 한 개, 지금 제약주, 코스닥 제약주만 지금 찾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바디텍메드도 여기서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자, 2017년 4월 28일 날 무상증자를 19,700원 부근에서, 이 날짜죠, 이 날짜. 자, 요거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자, 기억하시고 이 가격대 라인을 그어 드릴게요. 자, 여기서 무상증자를 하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요런 식으로, 자, 흘러가다가 주가를 뺍니다. 아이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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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뺍니다. 빼다가, 자, 바닥을 찍고 얘가 이런 식으로 옵니다. 얘도, 자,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흘러갔다. 그러면은, 자, 이렇게 보면은, 길게 보면은, 자, 여러분들 지금 하면 지금 두 가지 결론이 났죠. 여러분 두 가지 결론이 난 게 뭡니까? 자, 일단은 무상증자하고 주가를 이런 식으로 강하게 뺀 녀석들, 이런 데서 바닥에서 잡는다면은 무상증자 했던 가격까지 온다. 바닥에서 잡았으면은 40% 이상 뭐 50%까지도 먹을 수 있는 구간이 있었다. 바디텍메드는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뺀 녀석들은 바닥을 다지고 나서 무상증자 했던 가격까지 온다. 맞죠? 여러분들 내가 뭐 이상한 소리 하는 게 아니잖아요. 맞죠? 지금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콜마 B&H도, 자, 콜마 B&H도 보면은, 자, 무상증자 가격 여기죠. 자, 한 가지 패턴은 지금 뭐냐 하면은 얘가 무상증자를 하고 나서 가격을, 자, 여기 무상증자를 하고 가격을 이런 식으로 뺀다. 엄청나게 거의 반토막을 낸다. 그리고 나서 여기를 바닥으로 다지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바닥을 다지고 나서 무상증자 했던 가격까지 오는 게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되시죠? 예, 눈으로 확인되시죠? 자, 눈으로 확인되시면 1번, 예, 1번 마음속으로 외쳐주시고요. 자, 이런 패턴, 자, 한 가지 지금 일단 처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상증자를 하고 나서 가격을 거의 반토막을 내고 나서 거기서 지지를 받고 바닥을 다지고 간다면 어디까지 간다? 무상증자 했던 가격까지 간다. 예, 간다. 그리고 앞에 세 개는 뭡니까? 앞에 세 개는 뭡니까? 자, JW 신약 무상증자를 하고 이런 식으로 상승해버린다. 그냥 시세가 나버린다. 두세 배 그냥 가버린다. 그리고 인트론바이오 무상증자를 하고 2013년 10월에 무상증자를 하고 나서 이런 식으로 가버린다. 5배 정도 갔네요. 5배 정도. 물론 이 기간이 짧은 기간은 아니지만은 1년 이상 여기서 박스권을 만들고 놀다가, 자, 무상증자를 하고 나서 여기서 1년 동안 박스권을 만들고 놀다가 이런 식으로 대시세가 난다. 두 가지 정도의 패턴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셨습니다. 지금 코스닥 제약주 지금 무상증자를 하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갔나 결론을 내겠습니다. 무상증자를 하고 나서 반토막 난 애들은 바닥을 다지고 나서 바닥을 확인하고 나서 무상증자한 가격까지 갔다. 두 번째 패턴, 무상증자를 하고 바로 간 녀석도 있지만은 무상증자를 하고 얼마간의 횡보기간을 거치고 나서 대시세를 내기도 한다. 이게 여러분들 정답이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코스닥 제약주는 그렇게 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물론 그렇게 안 가는 녀석들도 있겠지만은 걔들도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한번 차트를 한번 쭉 둘러보세요. 나중에 내가 괜히 이런 걸 알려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확인하시고 매매에 좀 참고하시면 좋겠다. 이게 정답이라는 말은 아니에요. 근데 참고를 하시면 좋겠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일단 이 무상증자라는 게 떴을 때 눈여겨보시고 대략적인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고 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무상증자를 하고 나서 가격을 저렇게 떨어뜨린 녀석들이 바닥에서 저렇게 지지하고 있네? 어? 바닥인 게 확인이 되네? 그러면 우리가 매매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어디까지? 무상증자 했던 가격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라고 한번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이상으로 주식 소림사에서 코스닥 제약주 무상증자를 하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되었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소림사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좀 부탁을 드리고요. 유튜브 내용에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거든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주식소림사 개미훈련소 카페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카페 가입하시고 등업하시고 주식소림사 무료 추천주도 받아보시고요. 무료 카톡방 입장 클릭하시고 글 남겨주시면 초대해 드리겠습니다.